위스키의 스펠링은 영국과 미국이 다릅니다. 영국에서는 WHISKY로 쓰고 미국에서는 WHISKEY로 씁니다. 여왕의 나라 영국에서 United States of America로 이동한 킹스맨. 에이전트 위스키를 킹스맨 2편의 키 맨으로 설정한 것 역시 이해가 갑니다. 킹스맨의 감독 매튜 본은 제대로 된 열쇠를 찾은 걸까요? 킹스맨 골든 서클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무비썸 시간입니다. 오늘 다룰 영화, 네, 한쪽 눈이 잘 안 보여가지고 말도 잘 안 나옵니다. 킹스맨 골든 서클입니다. 이쪽으로 <laughs> 보니까 잘 보이네. <laughs> 제가 이렇게 말하자면 배우의 고충을 직접 몸소 겪어보는 마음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콜린 퍼스가 이런 기운이 아니었을까? 잘 안 보여요.
나비가 계속 따라다니시는 거.
네, 나비가 이렇게 좀 보이고 CG 넣어주세요, 나비. 네, 그래서 지금 잘 안 보이는데 콜린 퍼스가 이번에 이 한쪽 눈이 안 나오는 상태로 등장한다는 것을 사람들이 많이 알 거예요. 예고편을 봤기 때문에. 하지만 어떤 과정을 통해서 이렇게 되는지는 잘 모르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가 골든 서클을 통해서 킹스맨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그렇지. 그렇게 바꾸고 뿅 한번 이거 할까요? 하나, 둘, 셋.
네, 돌아왔습니다. 네, 제대로 된 안경을 쓰고 돌아왔습니다. 근데 오늘 복장이 에그시를 따라한 것 같은 복장이네.
네, 작가님은 이거 벗을 수 있는데 저는 이거 끝까지 <laughs> 제작진 놈들이 <laughs>
<laughs> 네. <laughs> 놈들이라고 지금. 네. 저희 무비썸을 포맷을 바꿔봤는데요. 1부에서는 저희가 썸 포인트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킹스맨을 어떻게 하면 재밌게 볼 수 있을지를 알려드리고요. 2부에서는 난장 토론, 끝까지 한번 토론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썸 포인트는 속 편하게 만드는 속편의 재미. 속편을 만든다는 게 정말 속 편한 일인 것 같아요. 1편에서 큰 성공을 한 작품들은 얼마나 좋을까. 1편을 봤던 사람들은 다 볼 거 아니에요.
기본적으로 그렇죠. 그래서 속편을 만드는 거고 시리즈가 나오는 건데, 한편으로는 속편하게 만들면 결국 망하는 거죠.
속 편하다 진짜.
그래서 속편이 1편보다 나은 영화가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그렇죠.
저는 람보 2, 람보 2가 2편이 더 낫다고 말하긴 힘든데 2편이 훨씬 자극적이에요.
네. 네.
그런 것들이 있어서 2편으로 갈 때 어떻게 바꿀까가 사실 되게 고민해야 될 부분인데, 제 생각에는 골든서클은 그렇게 큰 도박은 하지 않은 것 같은 인상을 받았어요.
네. 1편에 가지고 있던 그 정신은 그대로 가지고 있되 좀 더 도발적이거나 아니면 더 비틀거나 아니면 더 새로운 이야기를 만들거나 하면 성공할 수 있을 텐데 굉장히 편안한 길을 가는 속편들이 많죠.
결국 이 전형적인 할리우드 8대2 법칙을 따르는 게 속편인데, 그렇죠.
아, 가르마 법칙이군요. 네.
예. 기본적인 거는 갖고 가되 20%를 계속 변주를 하는 거예요. 근데 보통 속편을 갖고 갈 때 20% 변주는 규모나 사이즈로 가는 거죠. 더 크게, 더 화려하게, 딱 광고 문구가 그런 식으로 가잖아요.
네.
그런 식으로 속편을 가다 보니까 의무감에 보긴 하는데 속편이 항상 1편이 줬던 충격보다 떨어진다라는 인상을 받는 거죠.
예를 들면 에일리언 같은 시리즈들은 심지어 감독이 다 바뀌면서 그 정신과 철학을 그대로 유지하되 새로운 스타일로 바꾸는가 하면, 이번 골든서클 같은 경우에는 똑같은 감독이고 똑같은 스타일인데 악당만 바뀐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 두 번째 썸 포인트, 매너는 사람을 만들고 매튜는 재미를 만든다. 약간 이게 시그니처 대사 같은 거죠. 매너는 사람을 만든다 하고 문을 잠궈버리는,
Manners maketh man.
그리고 액션을 하는 그 장면이 이번 2편에도 그대로 나옵니다.
Manners maketh man.
어떻게 보면 속편이니까 1편 팬들을 위한 서비스일 수도 있고, 반대로 얘기하면 1편에서 그렇게 재밌었던 장면만큼 이번에 오리지널에 가까운 장면, 만든 장면이 있냐라고 하면 사실 저는 그렇게 떠오른 장면이 없거든요.
저는 두 개 정도 떠오르는데요. 일단 킹스맨에서 오프닝에 그런 화려한 카 액션이 나올 줄 몰랐어요. 1편에서는 자동차 액션이 거의 없었기 때문에 자동차 액션이 약간 특별했고, 설원에서 펼쳐지는 케이블카 액션, 둘 다 카구나. <laughs> 네, 카 액션이 좋은 영화네요. 네. 그 두 개는 기억이 나는데요.
그 두 액션 장면이 사실 영화의 포인트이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이 영화가 그런 액션들을 보여주려고 하는 영화다라는 느낌을 확실히 주고 있는 장면들인데, 나는 이런 거 잘해, 이거 즐기러 와 라고 이렇게 그냥 확 보여줘 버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 007은 007의 어떤 액션이 있고 각각 시그니처 액션들이 있잖아요. 킹스맨도 그런 게 있단 말이죠. 그걸 제일 잘 보여주는 게 오프닝 장면이었던 것 같고,
저는 킹스맨의 시그니처를 알아냈어요. 액션에 낙하산이 아닐까.
<laughs> 낙하산 꽉 나오죠. 네.
네.
그것도 약간 자기 농담을 하는 건 거죠. 아무리 재밌는 농담도 이제 두 번, 세 번 반복하면 좀 지루해질 수 있잖아요. 지루하다고 느낄 수도 있을 것 같고, 오프닝 시퀀스 같은 경우는 특수요원으로서, 킹스맨이라는 특수요원으로서 에그시의 특징, 정체성이 뭐냐라고 하면 007도 아니고 제임스 본드도 아니고 약간 원래는 애였잖아요. 이게 거리에 이제 껄렁껄렁한 <laughs> 굳이 얘기하면 그냥 양아치에 가까운 그런 청년이었는데, 킹스맨 1은 사실 에그시 성장담이에요.
에그시. 네.
그래서 1에서는 완성된 액션을 보여주는 장면이 별로 없거든요. 오히려 해리의 액션이 훨씬 더 정돈된, 이게 킹스맨이야 딱 보여주는 건데, 2편에는 이제 에그시가 그걸 해버리는 거죠. 시작할 때부터. 대신에 해리가 했던 거랑 좀 달라요. 원래 이게 만화 원작, 마크 밀러 만화 원작이고 1편도 특징 중에 하나가 만화를 보는 것 같다라는 느낌이었는데 이번에 아예 그냥 만화를 찍고 나온 것 같은 씬들을 막 배치하죠.
네. 그리고 그 킹스맨 하면 또 무기를 빼놓을 수 없는데, 본드가 자기만의 무기가 있다면 킹스맨도 자기만의 무기가 있잖아요. 뭐 반지로 몇만 볼트로 이렇게 감전시킨다든지 아니면 우산이라든지 구두 앞에 나오는 칼날이라든지 그런 종류가 있었는데 이번에 약간 업그레이드 된 것 같습니다.
영국 신사를 상징하는 소품들 다 스파이의 어떤 무기들을 바꿔놓잖아요. 이번에는 이제 킹스맨 사촌인 스테이츠맨이 나오잖아요.
네.
되게 어떻게 보면 1차원적인 접근을 하고 있는 거예요. 미국인이라고 생각하는 어떤 이미지들을 다 갖고 오는 거죠.
네, 술 좋아하는 것 같고 야구 좋아하는 것 같고 그런 느낌이 있는 거죠.
사실 야구 안 좋아하는 미국도 엄청 많을 거잖아요. <laughs>
근데 영국은 아예 야구 자체가 없으니까 당연히 미국 하면 야구를 떠올리게 되긴 하죠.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저는 식상함과 신선함은 진짜 종이 한 장 차이인 것 같은데 1편에서 우산을 봤을 때 너무 신선했던 거죠. 우산을 저렇게 활용하다니. 근데 우산을 저렇게 활용한다는 걸 우리가 이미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거기서 소품만 바뀐 거기 때문에 그 액션 자체는 꽤 재밌고 신선하긴 한데 1편만큼의 충격은 없는 거죠. 뭐 1편의 반복 변주를 하고 있구나. 약간 지루함이 느껴질 수도 있는 그런 설정들인 것 같아요.
네. 세 번째 썸 포인트, 자극 체감의 법칙, 전복 식상의 법칙. 자극이 처음에는 강렬한데 이 자극이 계속 오면 우리가 점점 무뎌집니다. 어쩌면 킹스맨 2가 지금 그 무뎌짐의 한가운데 있는 것 같아요.
이게 킹스맨 1의 가장 큰 매력 혹은 매튜 본이 만드는 영화들의 가장 큰 매력이자 저는 어떻게 보면 되게 단점이 될 수도 있는 위험한 부분인 것 같은데 이 장르적 허용에 대한 수위 조절 혹은 착각 같은 게 있는 것 같아요.
네.
쾌감이 발생한 지점이 뭐냐면 금기를 되게 아슬아슬하게 범하고 있다는 거거든요. 여기서 한 끗만 더 넘어가도 싫다, 불편하다, 불쾌하다가 될 수 있는데 되게 그 선을 잘 타요. 실제로 킥애스라든지 아니면 뭐 킹스맨의 교회에서 해리가 살육을 하는 장면이라든지 그런 거는 굉장히 멋있는 액션이긴 한데 또 한편에서는 좀 과하다라는 느낌이 들 수도 있는 액션 시퀀스이기 때문에 양쪽을 다 이제 붙잡고 갈 수는 없는 거죠. 매튜 본은 그럴 때 항상 자기가 좋아하는 거 잘하는 거 혹은 밀어붙이는 걸 가는 사람이고 그게 킥애스나 뭐 킹스맨 1에서는 되게 성공적이었는데 또 한편으로는 터지는 장면 같은 게 굉장히 잔인한 장면일 수도 있잖아요.
잔인한 장면일 수 있는 게 아니라 잔인한 장면이죠.
<laughs> 근데 굉장히 이렇게 예쁘게 그리죠. 거기서 오는 전복적인 쾌감도 있는 거예요. 사실 그 되게 금기를 아슬아슬하게 범하고 있는 건데 그게 똑같이 반복됐을 때, 이번에 보여줬을 때 이번 영화에서는 아슬아슬하게 불편함 쪽으로 넘어가는 게 훨씬 더 많지 않나? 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네, 이렇게 세 개의 썸 포인트로 킹스맨 골든 서클을 알아봤습니다. 저희가 새로운 코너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송경원신. 네.
끊임없는 말장난의 지옥.
<laughs> 제가 만들었습니다. 송경원 씨가 뽑은 단 하나의 씬, 어떤 장면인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 영화에서 제일 좋았던 장면은 엘튼 존이 등장하는 장면인데요.
네.
사실 엘튼 존을 농담으로 너무 많이 써먹어요, 영화 전반에.
취향이 갈리겠군요, 여기서. 네. 엘튼 존만 안 나왔어도 이 영화의 별이 반 개는 상승했다.
저는 반대로 엘튼 존이 안 나왔으면 이 영화의 별이 한 개는 빠졌어요.
<laughs> 정말요?
네.
엘튼 존 좋아하시나 보다.
엘튼 존이 만들어 놓은 개그나 뭐 그 상황에 전적으로 기대고 있는, 어떤 의미에서는 그 장면에서만 터지는 거 아닌가.
네.
포피랜드에 에그시와 해리가 쳐들어가서 모든 걸 박살낼 때 드디어 이제 자기를 구출하러 온 걸 알고 난 엘튼 존이 본 실력을 발휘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네.
<laughs> 그래서 충분히 탈옥할 수 있었던 엘튼 존이 닭 분장 같은 옷을 입고, 그것도 약간 농담이죠.
네.
치킨이 된 거잖아요. 근데 진짜 플라잉 치킨이 돼서 악당들을 이제 일망타진하는 장면이 나오거든요.
네.
장면을 보여줬는데 그게 이 영화의 가장 큰 특징인 것 같아요.
취향 되게 이상한 것 같아.
그냥 이건 만화적인 상상력을 끝까지 밀어붙이는 거고, 하필 또 그 장면에 나올 때 Saturday Night Alright for Fighting이라는 그 엘튼 존 자기 노래를 부르잖아요.
네. 그럼 그 번역하면은 토요일 밤에 밤새도록 싸운다는 얘기군요.
그런 거죠.
네.
그것도 이제 노래 제목을 수요일날 구하러 왔으니까 수요일 밤으로 바꿔서,
단순해, 단순해. 저한테 맨날 1차원적이라고 그러잖아요. 매튜 본이 더 1차원적이야.
이런 1차원적인 개그는 이런 식으로 폭발을 시키면 저는 되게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 네. <laughs> 어쨌든 그 장면에서 그 엘튼 존 경이 거의 이제 쿵푸 요가 같은, 쿵푸 액션 같은 걸 보여주는데, 그 장면이 이 영화에서 가장 백미가 되는 액션 시퀀스인 것 같고 농담인 것 같고, 저는 단연 이 장면이 이 영화에 <laughs> 유일하게 살아남아야 될 장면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정말요? 진심이세요?
너무 originality가 있는 장면이잖아요. 1편의 어떤 장면과 겹치지도 않는데 너무 임팩트가 강한, 장점도 단점도 이 영화의 한계도 다 보여주고 있는 함축적인 장면인 것 같아서 저는 이 장면을 이 영화의 핵심 장면으로 꼽겠습니다.
네. 다음은 저의 이기대 시간입니다. 이상하게 기억나는 대사. 제가 뽑아온 대사는 해리가 하는 대사입니다. 이것은 끝이 아니다. 끝의 시작도 아니다. 시작의 끝이다. 그러니까 만약에 10부작이면 10부작의 시작이 아니라 1부의 마지막이라는 얘기예요. 근데 약간 끔찍한 거예요. 벌써 재미가 없는데. <laughs> 끝의 시작이 아니고 시작의 끝이면 앞으로 얼마나 더 길게 이걸 하려고 시작의 끝이라고 하지? 라고 하는 저의 우려가 여기 이 기대에 담겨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도 이상하게 기억나는 대사 많이 달아주시고요. 2부에서는 스포일러를 포함한 자세한 이야기들, 그리고 저희가 킹스맨에 대해서 좀 불편했던 점, 이런 얘기를 아주 길게 얘기해 볼 생각입니다. 2부에서 뵙겠습니다. 이 영상도 보세요.